우리 임옥순 권사님 어머니, 할머니 10주기 추도 예배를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46주기, 그네 아빠 41주기도 겸해서 예배드리겠습니다. 성경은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올해 2025년은 우리 어머니 할머니 10주기, 아버지 할아버지 46주기, 그네 아빠 41주기가 되는 해입니다. 이 세상에 살아 계셨다면 각각 94세, 95세, 68세가 되지만 믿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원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요한복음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고난받기 전날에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돌아가시면 걱정하며 뿔뿔이 흩어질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 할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그네 아빠도 우리에게 우리의 죽음과 돌아가신 분들이 살아계셨을 때 받은 사랑과 못해드린 아쉬움으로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예수님을 잘 믿으라고 권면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돌아가신 분들이 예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집 천국에 가 계시고 우리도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에 가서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돌아가신 분들이 계신 천국에는 거할 곳이 많지만 누구나 갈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천국에 거할 곳을 예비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셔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영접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믿는 자들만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돌아가신 분들이 하나님의 품인 천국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범사에 잘되고 건강한 축복을 누리며 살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우리의 영혼이 잘 되기를 바랄 것입니다. 우리가 믿어야 우리 영혼이 지옥 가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고, 천국에 가야 돌아가신 분들을 만나 함께 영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돌아가신 지 우리 어머니, 할머니 10주기, 아버지, 할아버지 46주기, 그네 아빠 41주기를 맞아서 예수님이 영접하는 천국에서 영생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신앙생활 잘하며 하나님과 우리 가족 서로 사랑하는 우리 가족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부모님과 그네 아빠가 주 안에서 돌아가셔서 그 영혼은 하나님 나라에 가 계시게 하시고 몸은 가족묘지에 안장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족 모두 하나님은 물론 서로 사랑함으로 영혼이 잘 될 뿐만 아니라 하는 일들도 잘 되고 건강한 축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을 잘하여 주 안에서 돌아가신 분들과 같이 하나님 나라에 가서 서로 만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나와 상윤이가 잘생긴 지아 동생을 건강하게 출산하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주 안에서 우리 지아와 함께 건강하고 지혜롭게 잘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하해, 축하해. 작고 사랑스러운 우리 아가 세상에 태어난 걸 축하해. 모두가 널 기다렸어. 환영해, 환영해. 우리 아기가 온 걸. 웃음이 피어나는 이 순간 우리 모두 너무 행복해. 축하해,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소중한 우리 아가 정말 사랑해. 축하해, 사랑해, 환영해. 우리 아가, 우리 아가. 축하해, 사랑해, 환영해. 세상에 온 널 사랑해.